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알바입니다. 이 시간에는 현대바이오 구독자 종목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현대바이오 개략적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대바이오 1대 주주는 씨앤팜입니다. 씨앤팜이 9.35% 보유하고 있으며 씨앤팜에서 폴리탁셀이란 무고통 항암제 하고 있습니다. 현재 동물 실험에서 완전 사멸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미국 물질특허 승인받았으며 글로벌 임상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췌장암 관련주로 묶여서 주가가 계속해서 폭등하고 있습니다. 작년 9월 초에 5천짜리가 처음 반응해갖고 11,000원까지 찍었다가 또 쭉 빠져갖고 다시 원치돼갖고 5,000원대에서 다시 또 주가를 작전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상차가 20,900원인데 내일 오전 장중에 한 23,000, 4,000원대에서 상투를 형성하고 주가가 빠질 것입니다. 현재 현대바이오는 임상실험 일상도 아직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즉 동물실험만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임상실험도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주가가 이렇게 폭등했습니다. 이건 너무 비정상, 정상적이지 않아요. 비정상이기 때문에 너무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예상하는 시나리오는 주가가 내일 오전 중으로 늦어도 9시 시초가부터 9시 한 4, 50분 사이에 24,000원에서 25,000원 사이에 단기 꼭지를 형성한 후에 주가가 쭉 빠질 겁니다. 그래갖고 앞으로 쭉 빠져갖고 평균적으로 15,000원부터 12,000원대에서 계속 만들 겁니다. 몇 달 동안 계속 임상실험 일상 끝나고 그래도 주가가 반응하지 않을 겁니다. 계속 12,000에서 15,000원대 주가를 형성하다가 임상실험 2상 시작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세월이 흘러야만 그때서 주가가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할 것입니다. 이제 거래량을 봐도 너무 많이 터졌습니다. 얘들 5천짜리 얘들 300% 넘게 먹었습니다. 내일이면 400% 넘게 먹게 됩니다. 때문에 내일 오전 중에 꼭지입니다. 그리고 현대바이오 현재 시총이 7,145억입니다. 임상실험 시작도 안 했는데 시총이 너무 높아요. 위험합니다. 위험해.
증권사에서 샀다고 5천주 샀다고 해도 의미 없습니다. 외국인은 최근에 팔다가 요즘 좀 사고 있는데 주가는 올라가기 힘들 것입니다. 제가 현대바이오를 갖고 있다면 내일 오전 9시부터 9시 4, 50분 사이에 던집니다. 가격은 23,000원부터 23,000원부터 24,000원 사이에 던집니다. 안전하게. 즉 가장 안전하게 던지시려면 내일 시초가에 던지세요. 그리고 어느 정도 욕심낸다면 22,000원에서 23,000원대 내놓으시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내일 오전을 꼭지로 하여 주가는 안 오를 것입니다. 내일 종가는 오늘 종가 대비 조금이라도 상승해서 끝난다 하더라도 주가는 24,000, 5,000원은 절대 못 넘습니다. 그리고 주가는 내일 장중 오전을 꼭지로 하여 모레부터 드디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저 개인적인 의견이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라며 제 예상이 맞나 틀리나 직접 눈을 확인하십시오. 저 예상이 맞다면 저 채널 많이 구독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오른쪽 동그라미 고기빵 클릭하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